기성용이 첼시와의 이천십칠에서 십팔 EPL 원정 경기에 임하는 모습 사진 어프프 뉴스 루즈 일 기성용이 첼시와의 이천십칠에서 십팔 EPL 원정 경기에 임하는 모습. 사진 매경닷컴 MK스포츠 강대호 기자. 기성용 이탈리아 세리에 명문 클럽 입단 성사가 근접했다는 현지 주장이 나왔다. 이탈리아 매체 밀란 카페는 십사일 기성용 에이씨 밀란 양측의 접촉이 다가오고 있다라면서 기성용이 에이씨 밀란과 가까워진다라고 보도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스완지는 이천십이년 팔월 이십사일 스코틀랜드 강호 셀틱에 칠백만 유로 구십삼억 원을 주고 기성용을 데려왔다. 컵대회 포함 클럽 통산 백오십팔 경기 열두 골 십일 도움을 기록 중인 기성용과 스완지의 현재 계약은 이천십칠에서 십팔 시즌까지만 유효하다. 기성용은 에이씨 밀란이 신중하게 물색한 영입 대상이라고 전한 밀란 카페는 합류한다면 수비형 중앙 미드필더 자원 중 세 번째일 것이라고 예상했다. 에이씨 밀란은 프랑크 캐시에 코트디부아르와 루카스 비글리아 아르헨티나가 중원 일, 두 번째 옵션이다. 밀란 카페의 전망은 기성용이 에이씨 밀란에 입단할 경우 사에서에서 일 대형이면 교체 대기 일 순위, 사에서 전술에서는 주전이라는 얘기다. 스완지 소속으로 기성용은 주 위치인 수비형 미드필더 칠십육 경기 다섯 골 사 도움, 중앙 미드필더 칠십일 경기 여섯 골 육 도움 외에도 공격형 미드필더와 중앙 수비수, 좌우 미드필더 등 선수단 상황과 코치진의 전술적인 욕구에 부응하여 다양한 역할을 소화했다.